단기 4358년 개천절을 기념하는 국경일 리셉션이 10월 2일 LA총영사관 관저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미국 정부 관계자와 외교단, 그리고 한인사회 주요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개천절의 의미를 기리고, 한미 간 굳건한 동맹관계와 교류 협력을 다지는 계기가 됐습니다. 특히 올해는 광복 80주년을 맞아 그 의미가 더욱 깊었습니다.
올해 개천절은 이제 광복 80주년이기 때문에 남가주에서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의 후손들 많이 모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새로운 정부가 들어오면서 그 경제와 문화의 융합 이런 그 코리아 이니셔티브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서 영화인들, 예술인들도 많이 불렀고요. 기업인들도 불러서 그분들끼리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
행사에서는 뮤지컬 도산 출연진의 무대를 비롯해 판소리 공연, 그리고 K-팝 공연 등이 펼쳐지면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는 시간이 마련돼 현장을 찾은 내외빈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주 LA총영사관은 이번 리셉션을 한국의 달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. 한국의 달은 한 달 동안 이어지는 다양한 문화와 예술, 학술 행사를 통해 한국을 알리고 한인사회의 위상을 높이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. 관계자들은 이번 행사가 한국의 뿌리를 되새기고, 지역사회 속 한인 커뮤니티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.